어우, 여기 한글도 안 떠. 이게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거야. 이런 산삼은 천종삼이라 그런데, 봐봐. 이게 하나의 부르는 게 값이야. <laughs> 부르는 게 값이 뭔지 알아? 이거 하나 내 생각에 한 10억? 10억은 너무 많을란가. 하여튼 이거는 산삼 아는 사람들은 보면은 알 텐데, 이런 거는 귀에도 엄청나게 귀한 거. 봐봐. 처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야. 어? 여기서부터 어릴 때 이제 씨가 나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여기서부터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하여튼 이렇게 쭉 살다가 어디까지 살았는가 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살았어, 얘가. 응? 여기까지 살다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기서 뿌리를 또 하나 더 낸 거야.
음,
이거 봐봐. 뿌리를 하나 더 만들었어.
음,
원래는 하나로 쭉, 보통 하나로 이렇게 쭉 자라서 쭉 자라서 오는데 여기서 하나 더 만들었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다시 이제는 두 개의 알, 두 개의 산삼이 하나가 돼가지고 또 여기부터 자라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게 내 생각으로는, 아이고, 이거 다, 내 생각으로는 이제 산삼을 아는 사람이 보면은, 야, 정말 귀한 걸 캐셨군요, 그럴 거야. 여기 봄에 나온 거, 여기 순이야, 여기. 나오면 이렇게 나와.
음,
그리고 이 봐봐. 이 볼록 튀어나온 여기 알통 같은 게 있지. 여기 엄청 약효가 좋은 거래. 그 다음에 얼마나 길게 뿌리가 내려갔는가 하면은, 이거 봐봐. 이 뿌리가 천년은 아니겠지. 그냥 100년. 어떻게 큰 소나무도 아니고 이런 뿌리의 식물이 몇십 년을 사냐고. 이건 여기다. 야, 이 산삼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이 이걸 보고 평가를 해줬으면 좋겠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이거 먹어볼까? 멋지지 않아? 봐봐, 생김새가. 어?
음.
전체 뿌리가. 오유, 오유, 이만큼 길어. 아마 저기 산삼 좀 아는 사람들은 이거 보면 금방 좋은 산삼인 줄 알 거야. 여기까지. 엄청 이게 알통같이 동글동글. 이렇게 해서. 이 조그마한 게 하나씩 <clears throat> 여기 1년씩이라니까. 어디 갔어? 여기 1년씩이라니까. 1년, 2년, 3년, 4년.